네, 오늘은 정명석 목사님께서 2014년 말씀을 다시 한번 발하는 적이 있어서 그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말씀을 중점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고 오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2014년 1월 5일 주일 말씀. 성자를 사랑하는 자에게 죽음에서 사는 길을 가르쳐 주신다. 성경 본문 요한복음 3장 16절, 사도행전 16장 31절입니다. 할렐루야! 2014년 새해 첫 주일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자의 평강을 빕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의 뜨거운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2014년은 성자 사랑의 해입니다. 주제는 목적이라고 했지요. 목적이 있어야 희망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어야 그 방향으로 일하고 움직이고 행하게 됩니다. 새해 첫 주일에도 2014년의 주제에 따라서 성자 사랑에 대해 말씀해 주겠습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표가 무엇이고 근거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면 말씀을 해줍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말씀을 안 하고 끊어버립니다. 사람들도 말을 하고 그 말을 실천해 줍니다. 하나님도 성자도 우리를 사랑하시니 오늘도 말씀해 주러 오셨습니다. 믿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말씀을 통해 나타났는지 성경 역사를 보겠습니다. 성경 역사를 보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셨을 때는 위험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며 어떻게 하면 죽고 어떻게 하면 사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곧 동산에 다른 과일은 따먹되 동산의 중앙에 있는 과일은 따먹지 말아라. 따먹으면 죽고 안 따먹고 나 여호와만 사랑하면 산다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죽는 길과 사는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이 아담과 하와를 사랑한 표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듣고 행하면 그것이 사랑하는 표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해서 말씀을 해줬는데 아담과 하와는 그 말씀을 안 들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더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타락함으로 육적인 자가 되고 죽은 자가 되어 사망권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고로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하나님과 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영이 살고 신앙이 살아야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를 느낄 수 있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살아있다는 것의 표준으로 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하나님은 말씀을 끊으시고 그 후 1600년 동안 이 땅을 지켜보셨습니다. 노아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니 하나님은 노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행함을 보시고 너는 완전한 자다 하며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말씀으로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곧 하나님의 심판을 가르쳐 주시며 사는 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이성사랑과 혼인문란으로 나 여호와를 사랑하지 않고 멀리하니 세상을 물로 쓸어 다 멸하겠다. 이는 죽는 길이다. 너에게 사는 길을 가르쳐 주리니 방주를 만들어 너와 네 식구들을 구하여 그 땅을 차지하고 살아라 하셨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어 자기 식구를 구했습니다. 이로써 홍수 심판 때 살아남은 사람은 노아의 8 식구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면 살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말씀을 듣고 지켰습니다. 고로 그 말씀을 듣고 살아서 하나님과 사랑하며 살게 됐습니다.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죽는 길도 알려주시고 사는 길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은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는다, 안 따먹으면 산다 였습니다. 곧 하나님이 허락하기 전에 이성관계를 안 하면 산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고 이성 타락을 하면 죽는다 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때는 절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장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짝을 찾아 사랑해야 합니다. 혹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평생 오직 하늘만 바라보며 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것인 사는 길과 죽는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어 이 땅에 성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성자는 예수의 몸을 쓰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메시아 예수님을 통해서 사랑의 실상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의 실상은 곧 말씀이었습니다. 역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사는 길과 죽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곧 나 예수를 따라와라. 그것이 사는 길이다. 나를 버리고 세상으로 가는 길은 죽는 길이다. 멸망길이다. 의를 행해라. 그것이 내 육과 영이 사는 길이다. 내 말은 영생의 말이다. 내 말을 듣고 따라와라. 그것이 영원한 생명의 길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또 사는 길과 죽는 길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육적으로 세상적으로 사는 길은 죽는 길이다. 영적으로 사는 것이 사는 길이며 영생하는 길이다 했습니다. 어느 시대든지 하나님은 세상에 보낸 사명자를 통해 그 사랑을 나타내시며 사랑하면 말씀을 주시면서 가장 먼저 사는 길과 죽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신 뜻이 있습니다. 메시아를 통해 사는 길을 가르쳐 주어 그 영을 구원하여 영원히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영이 안 죽고 살아야 영원한 하나님의 역사를 펴기 때문입니다. 오직 메시아만이 사는 길을 알고 가르쳐 줍니다. 고로 메시아가 와야 사는 길을 알게 됩니다. 사랑은 무엇보다 사는 것이 우선입니다. 고로 하나님은 사랑하면 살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죽는 길도 가르쳐 주시며 거기로 가면 죽으니 가지 말아라 하셨습니다. 성자는 세상을 사랑하여 다시 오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육이 되는 자를 분체로 택하고 신부로 택하여 그를 통해 사랑하는 자들에게 시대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행하여라. 그것이 사는 길이다. 그 말씀을 믿지 않고 행하지 않으면 죽는다 하고 가르쳐 줍니다. 성자는 이 시대 세상을 사랑하시어 다시 오셔서 그 육이 되는 분체를 통해 휴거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휴거되어 사는 길과 휴거되지 못하여 죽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에게 정말 귀하고 큰 것이 있으니 사는 길과 죽는 길, 이 두 가지를 아는 것입니다. 고로 성자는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사는 길과 죽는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고로 육과 영이 살려면 성자를 사랑해야 됩니다. 사는 길을 가르쳐줘야 사는 길로 가서 살게 되고 죽는 길을 가르쳐줘야 죽는 길로 가지 않고 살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사는 길을 가르쳐 주는데도 그렇게도 죽는 길로 많이 갑니다. 그 길은 육도 죽는 길이고 영도 죽는 길입니다. 고로 그 영이 영원히 지옥의 고통을 당하며 살게 됩니다.
하나님도 성령님도 성자도 선생을 사랑하셔 해준 것이 곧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는 선생에게 고생돼도 생명길로 가야 한다, 산다 하셨습니다. 선생은 그 말씀을 듣고 생명길로 와서 살았습니다. 만일 살 길을 가르쳐 주지 않으셨다면 나뿐만 아니라 섭리인들도 다른 길로 가서 다 죽었을 것입니다. 고생돼도 생명길로 와서 많이 얻었습니다. 세상길, 자기 중심의 길은 고생을 안 하고 가도 죽음의 길입니다. 저들은 죽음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사랑하면 육적인 이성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성자를 사랑할 때도 그런 식으로 사랑하는 줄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랑하면 첫째 어디를 가도 사는 길과 죽는 길을 가르쳐줘서 사는 길로 가게 해줍니다. 살려주는 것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어떤 사람은 육적 사랑을 못하니 곤고하다며 육적 사랑을 채우려고 세상으로 나갔습니다. 고로 계속 죽음의 길로 가서 괴로운 지옥의 고통을 겪으며 살고 있습니다. 최고의 큰 사랑은 사는 길을 가르쳐주고 그 길로 가서 살게 해주는 것이며 죽는 길을 가르쳐주고 누가 죽는 길로 가는지 알게 해주어 그 길로 못 가게 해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사람들은 잘 사는 길이 어느 길인지 그리도 찾고 다닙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성자와 함께 사랑하는 자에게만 가르쳐 주십니다. 선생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를 사랑하니 성자는 내게 사는 길과 죽는 길 두 가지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죽는 길은 이성의 길이었습니다. 죽는 길은 이미 구시대, 지난 구시대 옛역사 기성의 길이었습니다. 사는 길은 성자 사랑의 길이었습니다. 힘들고 고생돼도 성자와 함께 가는 새 역사의 길이었습니다. 또 사는 길은 고생과 희생의 길이었습니다. 고생돼도 희생을 해도 오직 생명길로 왔습니다. 고로 선생은 육도 영도 죽음을 벗어나서 살아있습니다. 가장 큰 것은 영이 살아있어 휴거 역사를 맞았고 부활과 독립의 역사를 맞았다는 것입니다. 영이 살아있어야 육이 살아있는 보람이 있습니다. 육이 살아있어도 영이 죽어있으면 육도 영도 고통입니다.
베트남 전쟁 때도 선생이 하나님을 사랑하니 하나님은 내가 적 앞에서 죽음을 맞기 직전에 말씀으로 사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말은 곧 사랑하라 였습니다. 그 말씀대로 행하여 죽음 직전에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성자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이 성자를 사랑하는 대가로 말씀을 해줍니다. 성자의 말씀. 올해는 성자 사랑의 해다. 너희가 나 성자를 사랑하고 내가 보낸 자를 사랑하면 너희 육과 영이 죽음에서 사는 말씀을 준다. 또한 어떤 길이 죽는 길인지 알려준다. 사는 길은 나 성자와 내가 보낸 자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길이고 죽는 길은 순종하지 않는 길이다. 오직 성자 사랑을 하는 것이 사는 길이다. 노아가 사는 길은 방주를 만드는 길이었고 죽는 길은 방주를 만들지 않는 길이었다. 이 시대도 내 보낸 자와 같이 고생대도 나 성자의 말을 듣고 행하는 길이 휴거되는 길이며 영원히 사는 최고의 생명길이다. 나 성자의 말을 지키지 않는 것이 사망길이다. 고로 휴거되지 않는다. 곧 방주를 만들지 못한 자가 되어 각종 심판과 화로부터 보호받지 못하고 고통을 당한다. 휴거된 자는 육도 영도 다른 차원에 있으니 심판이 있어도 아무 상관없이 안전하다. 나 성자가 너희를 사랑하여 너희에게 사는 길을 주었다. 너희도 나를 사랑하여 지금 고생돼도 그 말씀을 지키고 사니 영생길 또 휴거길을 가고 있는 것이다. 고로 너희에게 영원한 희망과 기쁨이 매일 닥쳐오고 황금빛 찬란한 세계가 닥쳐오고 있다. 나의 말을 지키지 않는 자는 지금 사망길로 가고 있는 것이다. 고로 그 영이 죽었다 하고 그 육도 죽은 삶을 살고 있다 한다. 그들에게는 영생과 휴거가 없나니 무서운 심판만 매일 닥쳐오고 있다. 너희가 나 성자를 사랑해야 내가 살 길을 말해주어 살게 해준다는 것이다. 이것이 나 성자가 너희에게 주는 참 사랑이다. 그러니 나 성자와 내 본체 구원자를 사랑하라는 것이다. 사랑한다고 해서 사랑 관계를 하고 육체 덩이를 주물럭거리는 것은 그 자체가 죽은 사랑이다.
사람들은 그 사랑을 그리도 좋아하고 날뛰며 산다. 그러나 그렇게 육체 사랑을 <clears throat> 좋아하며 살아도 그 사랑은 앞날에 닥치는 죽음을 못 가르쳐준다. 그러니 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서 한자리에서 4명이 모두 죽는데도 모르고 온 세상이 온 성이 멸망받아도 모르고 즐기기만 한다. 나 성자를 사랑했다면 사는 길을 가르쳐 주어 죽지 않았을 것이다. 개인뿐 아니라 가정, 민족, 세계도 그러하다. 너희 앞에 매일 육적으로 영적으로 사는 길과 죽는 길이 닥쳐오고 축복의 길과 화의 길이 닥쳐온다. 나 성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 사는 생명의 길과 죽는 사망의 길을 가르쳐준다. 고로 올해는 성자를 사랑하는 해다 한 것이다. 2013년 지난해도 나 성자를 사랑하지 않는 자에게는 사는 길을 가르쳐주지 않으니 몰라서 사망길로 가게 되었다. 고로 어떤 사람은 육도 죽고 영도 죽었고 어떤 사람은 육은 살았으나 사망권에 속해 죽은 삶을 살게 되었고 그 영도 죽어 사망권에서 살게 되었다. 아쉬울 때만 나 성자와 내 분체를 찾지 말고 매일 찾고 사랑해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를 찾고 내 말을 지켜 행하고 내가 지킨 각종 일들을 할 것이다. 그로 인해 나는 너에게 매일 닥치는 사는 길과 죽는 길이 어떤 것인지 말해주고 인생 성공길과 실패길을 말해준다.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련다. 성자 사랑의 해의 근본 뜻을 알고 이 말씀을 항상 명심하고 지켜 행하여 나 성자와 구원자를 왜 사랑해야 되는지 깨닫고 행하여라. 너희 선생도 전능자 하나님과 성령님과 나 성자를 지극히 사랑했기에 나 성자가 이 시대에 사는 길인 사랑의 길을 가르쳐 주었고 죽는 길을 가르쳐 주었다. 그리고 사랑의 최고 근본이며 핵인 이 시대 휴거길과 휴거되지 못하는 길을 가르쳐 주었다. 너희가 나 성자와 내 분체를 사랑하기에 영원히 사는 휴거길을 가르쳐준 성자니라. 샬롬. 네, 말씀 마치겠습니다.